Thank you, Lisa, for joining us today. Uh, when you went on stage, it, you, you reiterated a common theme that this market is growing much faster than you anticipated, and you more than doubled your total addressable market. What about your twenty twenty-four estimates?
Yeah, I mean, look, the A I market over the last, you know, year has just exploded, right? I mean, ChatGPT, you know, has, you know, really kind of changed our perspective for what Gen A I can do. So we originally thought the uh, total market for, um, for uh, data center A I accelerators would be about three hundred, a hundred fifty uh, billion as we got into, uh, twenty twenty-seven, and now we think it's gonna be over four hundred billion. So yeah, a much, much larger market. Um, the reason for that is, frankly, everybody wants to use A I. We need more training. We need more inference. Um, you know, we did, um, in our last conference call, also talk about sort of the A M D opportunity, uh, for A I. Uh, we, you know, we view next year will be about two billion dollars in revenue. Um, that's what we have, you know, very, very clear line of sight to. But I have to say, um, you know, customers want more. There's very high customer demand, and we have supply for a lot more than two billion dollars as well. Uh, so we're excited to see how the next, uh, next year will play out.
안녕하세요. 한걸음입니다. AMD의 씨이오인 리사수는 이십삼 년에 이어 이십사 년 AI 시장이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이십삼 년도 챗지피티의 등장으로 AI 프로그램에 대한 일반인들의 접근이 매우 용이해졌고 실제로 저의 본업 분야에서도 에이아이를 이용한 서비스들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영화에서만 등장하던 에이아이들이 우리가 실제로 접근할 수 있는 영역으로 가까워짐에 따라 그만큼 전반적인 AI 산업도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인터뷰에서 리사 수는 이천이십칠 년 원래 천오백 달러 정도로 예상했던 AI 시장에 대한 전망치를 그보다 두 배 이상인 사천억 달러로 상향 조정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으며 시장에는 현재 수요가 넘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지속적인 금리 인상으로 인해 많은 산업들이 어려움에 처해 있으며 앞으로 경기 침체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고 이야기하는 굉장히 안 좋은 매크로 상황을 고려한다면 이러한 자신감은 정말 대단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이십삼 년도 AI 관련주인 엔비디아는 이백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는 육십오 퍼센트, 에이엠디는 백이십 퍼센트의 주가 상승을 보였습니다. 특히 엔비디아는 지속적으로 이미 valuation이 과도하다는 이야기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성적을 보여줬으며 씨이오 젠슨 황은 앞으로 모든 영역에서 에이아이를 통한 자동화가 가속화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AI 시장은 사천오백사십억 달러를 시작으로 연평균 성장률 십구 퍼센트 정도로 성장하여 이천삼십이 년에는 이조 오천억에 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시장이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될 때 한 종목의 주식을 매입하기에 부담스러운 점이 있다면 관련된 이티에프를 투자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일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수익률이 높았던 AI 관련 etf 아홉 개로 다음과 같은 이티에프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자산 운용 규모가 가장 큰 두 개의 이티에프를 살펴보면 첫 번째는 ticker명 아이와이더블유인 iShares 유에스 Technology 이티에프입니다. 운용자산은 백삼십오억 달러 정도로 백삼십여 개의 회사 주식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피이 ratio는 삼십오 정도로 나스닥의 평균적인 피이알인 십 중반에서 이십 후반 정도였음을 감안한다면 비교적 높은 편입니다. 가장 비중을 많이 차지하는 회사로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등이 있으며 운용 보수는 영 점 사 퍼센트 정도로 미국 주식 투자자들에게 익숙한 이티에프인 에스씨에이치디의 운용 보수가 영 점 영육 퍼센트인 것을 감안한다면 그것보다는 운용 보수가 비싸지만 일반적인 이티에프의 운용 보수 평균이 영 점 사구 퍼센트인 점을 고려한다면 그것보다는 낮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의 성적을 보면 매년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다가 나스닥이 매우 안 좋았었던 이십이 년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를 기록했었고 이십삼 년에는 육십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두 번째로 알아볼 이티에프는 ticker명 아이지엠인 iShares Expanded Tech 이티에프입니다. 아이지엠은 운용자산이 삼십오억 달러로 이백팔십여 개 회사의 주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및 메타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피이알은 삼십육 정도이며 작년에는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만큼 주가가 떨어졌었지만 이 외에는 매년 이십에서 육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냈었습니다. AI 산업이 매우 커질 것이라는 것은 누가 봐도 명확하기 때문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공부하고 주식에 투자를 해보는 것이 좋다고 생각됩니다. 다만 대부분의 회사가 나스닥 종목이기 때문에 AI 산업이 커지는 것과 관련 없이 주가는 매크로적인 이슈로 인해서 폭락할 수도 있으므로 투자자 스스로가 공부한 이후에 확신을 가지고 투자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